안녕하세요. 유영주입니다. 자, 차차차 초급 여자 스텝이네요. Hand to hand. 자, hand가 손이죠. 자, 여자니까 이쪽으로 볼게요. 자, 틀어서, 틀어서 and count에 오른쪽으로 구십 도 틀었죠. 오른발을 뒤로 two. 체중 옮기네요. Three. And count에 마주보고 옆으로 자, 차, one. 자, 세 번 할 거예요. 다시 왼쪽으로 구십 도 틀어서 자, two, three. 틀어서 and count에 반드시 틀어서 상대방을 본 다음에 자, 자, one, two, three, 자, 자, one. 자, 이렇게 세 번 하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Two, three, 자, 자, one, two, three, 자, 자, one, two, three, 자, 자, one. 방향 바꿔서 해볼게요. 오른발 뒤로 two, three, 자, 자, one, two, three, 자, 자, one, two, three, 자, 자, one. 자, hand to hand 이렇게 하시면 돼요.